여러분 안녕, 안녕티비 안녕인데 어, 왜 하얀색이 여기 보이냐고? 이거는 음, 고정 때문에. 여러분 미안해. 오늘은 음, 다이소 깡입니다. 일단 안녕 잘 가라. 일단 이거는 어, 스타벅스, 스타벅스에서 산 캔디 하나를 더 사면 값이고, 이렇게 캔디가 들어있는데 이걸 먹으면 식감 좋으면서도 막 하얘, 어, 아니 시원해요. 뭐 깨물면. 음. 홀, 안 보이게. 첫 번째는 메모, 떡 메모. 뜯어보면 Oh my god. Wow. 진짜 투명하네. 이게 도착하니까 이런 오로라 빛이 나면서 이런, 이렇게 할 수 있는 건가 봐요. 그럼 다음은 음, 포토카드 홀, 알, 홀, 아, 발음이 잘, 포토카드 홀더네요. 홀더, 홀더, 홀더. L 홀더? 이게 뭘까요? 쓰레기는 잘 가렴. 호차, 쓰레기. 예, 아, 이런. 우와, 포카 새, 음, 음, 포카에 이렇게 놓으면 얘가 부자가 되는 이렇게 홀더인가 봐요. 음, 포카는 그대로 여기에 보관을 해주겠습니다. 요런 홀더가 많네요. 오, 예쁘네. 천천히 다 소개해주자면 이건 뭘까? 감옥. 이거 포카도 들어있고 요런 홀더가 많이 있습니다. 다음은 정리 좀 할게요. 슬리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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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리브. 이거는 그 뭐냐, 어, 미니 홀, 미니 폴라로이드에 딱 맞는 사이즈래요. 포카에 딱 맞다는 뜻이겠죠? 어차! 사십 매예요. 좀 더 저렴해가지고 이거 샀어요.
오차, 되게 많다. 됐다. 자, 이거를 이제 보관을 하기 위해서 슬리브통 쓰레기가 막 여기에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잠깐. 여러분 잠시만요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제 동생이 데렸어요. 그리고 이거 이거 진짜 너무 좋겠어요. 돈이 계속 모자라가지고 사고 싶은 이천 원입니다. 클릭 클릭. 아, 음, 음, 처음부터 부순 거 아니지? 이거 뭐지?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<laughs> 아, 테이프. 테이프를 뜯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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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. 테이프가, 음, 아니. 에이, 나 계속 왜 이렇게 못 뜯는. 테, 테이프가 왜 붙여져 있을까요? 아, 클립. 저 클립 좋아. 해요. 음. 아니, 클립 많은 게 단점이네. 이렇게 쏟아져. 잘 안 이어지거나 쏟아져요. 음. 얘는 별, 뭔가 별점이 있어요. 어쨌든 얘 끝입니다 이제. 그러면 다음에 또 다이소 깡으로 드릴게요. 다음에도 안녕. 빠빠빠빠. 구독 누르기, 구독 구독.